자, 우리 녹단분 어떻게 요리해드릴까요?
Round one. Fight.
허민기 어 유튜브 좀 봤나? 마운트. 내가 무슨 버튼을 누를지 몰라? 오, 풀었어. 됐어. 하단 다시 가. 어떤 버튼일까나. 딱 여기서 기상하다 하면은 횡신 돌아가지고 오잉? 갈까 말까 갈까 말까. 다시 들어가. 기다리고. 오니? 제법 치는데요? <laughs> 제법 치지만 어쩔 수 없이 마운트를 또 걸려야 되는 지옥의 마운트. 벗어날 수가 없죠? 이제 하단 할 거죠, 하단. <laughs> 귀여워. 던져버려야지. 귀여운 건 던져야 돼.
K O.
귀여워.
Round two.
우리 귀여운 녹단 형님 또 던질까나. 부셔버리고 하나 둘. 어, 맞고. 저 던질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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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지러 간다. 던지러 간다. 던지러 간다. 너무 무섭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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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야지. <laughs> 그렇지. 찍고. <laughs> 어, 어, 또 던지러 가. 또 던지러 가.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던져버려. 다시 한번 바닥 찍고. 좋아요. 어, 들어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아!
K O.
<laughs> 어, 음, 재밌어.
Round three. Fight.
아, 너무 재밌어. 어, 어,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 뭔가를 해봐. 호민기, 호민기? 호민기? 던지고 스코리오. 아, 뭐야, 안 나갔다. 어, 어 밀쳐내고 던져버려. <laughs> 아, 어, 아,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번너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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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너클. 기다리고. 어, 잡기를 풀어. 양손이야, 양손, 양손! 풀어! 하나, 둘. 벽 가시고 측면. 잡기 풀어야죠, 잡기 풀어야죠, 잡기 풀어야지. <laughs> 끄. <laughs>
K O.
에, 다음 들어오세요. 제 방에 들어올 때는 멘탈 챙겨와야 됩니다. 아, 너무 재밌었다.